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입니다. 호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호두는 기름져서 살찔 것 같다, 견과류 중에 가장 칼로리 높다, 이런 오해 때문에 꺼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 호두는 뇌 건강, 심혈관 건강, 항산화 효과까지 두루 챙길 수 있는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오늘은 호두의 역사부터 현대과학이 밝힌 일곱 가지 주요 효능, 그리고 궁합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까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호두는 기원전 칠천 년 전 페르시아 지역에서 처음 재배된 기록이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호두를 신의 음식이라고 불렀고 로마에서는 귀족들이 즐겨 먹던 고급 식품이었습니다. 조선시대 동의보감에도 호두가 뇌와 폐, 장 건강에 좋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현대과학 역시 이를 뒷받침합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팀은 호두가 오메가삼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특히 유익하다고 밝혔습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하루 삼십 그램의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평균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호두의 주요 효능 일곱 가지. 첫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주 오 회 이상 호두를 섭취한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뇌 건강 강화. 호두 모양이 뇌와 닮았다고 해서 brain food라 불리는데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유씨엘에이 연구에서는 호두 섭취군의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십일 퍼센트 높게 나왔습니다. 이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폴리페놀이 시냅스 기능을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항산화 및 노화 억제. Food and Function Journal 연구에 따르면 호두의 항산화 능력은 견과류 중에서도 가장 높습니다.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 호두는 칼로리가 높지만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포만감을 줘 오히려 다이어트에 유익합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에서 호두를 포함한 지중해식 식단을 섭취한 그룹은 체중 증가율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다섯 번째, 혈당 조절. 제이형 당뇨 환자에게 호두 섭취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Diabetes Care 보고서에서는 하루 삼십 그램 호두 섭취 후 에이치비에이일씨 수치가 평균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섯 번째, 남성 여성 생식 건강. 호두의 아르기닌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남성 건강에 도움을 주며 여성에게는 호르몬 균형 유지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일곱 번째, 장 건강. 호두의 프리바이오틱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을 늘립니다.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서 호두를 육 주 섭취한 그룹은 유익균 비피도박테리움이 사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최고의 궁합 음식 다섯 가지. 첫째, 꿀 항산화력이 배가 되어 피로 회복에 도움. 둘째, 요거트 유산균과 함께 장 건강 강화. 셋째, 샐러드 채소 식이섬유와 결합해 혈당 조절 효과 상승. 넷째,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의 시너지로 심장 건강 강화. 다섯째, 귀리 아침 식사로 훌륭한 에너지 공급원. 최악의 궁합 음식 다섯 가지. 첫째, 과도한 설탕 항산화 효과를 무력화.
둘째, 튀긴 음식 산화지방과 충돌해 혈관의 부담. 셋째, 과다 카페인 음료 흡수율 저하와 신경 자극. 넷째, 과염식품 나트륨이 혈압 개선 효과를 상쇄. 다섯째, 알코올 간 해독 부담 증가. 특별 상황 대상자, 당뇨 환자 적정량 섭취 시 혈당 안정에 도움. 단, 과잉 섭취는 칼로리 부담. 심혈관 질환 환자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 있음. 단, 약물 복용자는 전문가 상담 필요. 신장질환 환자 칼륨 함량이 높아주의 필요. 보관법 및 주의사항. 호두는 불포화 지방이 많아 산패되기 쉽습니다. 반드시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냉동 보관해야 하며 개봉 후 두 개월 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 복통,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 삼십 그램, 즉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늘은 슈퍼푸드 시리즈 구 탄 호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호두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와 심장, 장 건강을 두루 챙겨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